대가리 녹은 거. 어, 헐. 갖고 와야겠어?
근데 이대로도 너무 맛있다.
그때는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그냥 땅 건물도 다 지어야 되고 사람들 집도 다 모여 있고 그랬었단 말이야. 그래 놓으니까 일 다 같이 일을 하고 공동적으로 식사를 여기서 같이 했대.
음.
공동 점심 공동 식사를 여기서 다 같이 한 거야. 그게 지금까지 약간 이어져 있다고? 그래서 오로빌 유닛에서 제공하는, 그러니까 오로빌에서 운영하는 이제 회사 같은 게 다 있거든. 거기서 제공하는 식사, 기본 식사는 솔라키친에서 나와. 솔라키친에서 가- 먹고. 그래서 이제 왜 솔라키친에서 먹던지 아니면 개인 집에 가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먹던지.
그러니까 중식 제공을 해주는데 거기는 여기야.
어.
어, 그냥
어. 학교 밥도 대부분 솔라키친을 많이 이용하고.
여기서 먹고.
약간 일종의 약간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공동체를 처음 만들 때 어떤 걸 지향했느냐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솔라키친이고, 그리고 내 기억으로 이제 저 솔라키친에서 이게 이제 하는 모든 이제 조리 과정들 다 태양열 이용해가지고 하고.
음. 어, 근데 그게 다는 안 돼가지고 적어도 밥은 태양열로 해가지고 하고 나머지 중간중간 필요한 것들은 딱 적당히 쓸 수 있는 만큼만.
응, 응,
그래서 솔라 키친이야.
응. 그러니까 오로빌이 가지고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중에 약간 왜 상징적인 것들이 있었잖아. 마트리만디르나 솔라키친도 마찬가지야.
음.
잘 먹었니? 다들?
나 분명 고기를 씹었는데?
밤. 너네 나 속은 거야.
분명 고기를 먹었는데.